정신 차려. 안 돼.
자, 그러면 시작해도 되겠습니까, 형님, 누님들?
아이.
네?
와, 미포다.
나의 검은 당신의 것이오.
와, 뿡이. 어, 뿡, 뿡.
와,
<laughs> 뿡이.
뿡스터, 뿡스터 이. <laughs> 예.
뿡이는 뿡이야.
음, 잘 쓸 수 있는 걸로.
그러면.
와, 미친 저기야.
몰라?
이렐 아칼리? 어.
일단 이거 원딜은 못 사니까
응.
나머지 라인 믿으면 되겠다.
응.
<laughs> 아이씨, top 마오카인 줄 알, 아니, top, top 마스터이었어, 방금.
<laughs> 왜 그러고 터진 거야? 잠깐만.
<laughs> 와, 오른 혼자 스킨 없는 거 역시
<laughs> 헐.
어?
오른인가?
무슨 소리예요? 저거 불의 축제, 불의 축제
진짜.
아, 맞다. 불의
불의 축제
오르는데.
축제 오른이지?
어른이라고, 선배.
상대 파이크랑 색깔 똑같잖아요 지금.
아, 맞다. 아, 맞네. <laughs> 불의 축제 파이크랑 그거구나.
<laughs> 불의 축제 어른이야.
와, 와, 불축 오른 짠.
어.
서운하게 그러실 거예요 오른한테?
Hi hi.
미안, 미안. 아, 우리 올스킨이네?
아야이.
짠다. 뭐냐? 삐부 개 잘한다. 왜 씨에스가 똑같냐?
나? 나 숨막 그냥 씨에스만 받아먹고 있어. 개살이면서.
나는 씨에스도 못 받아먹는데? 큰일 났네.
아, 나 죽겠어.
왜 잘하지?
아칼리님, 제발. 다리를. 이상.
아니, 지고 있는 와중에 씨에스가 어떻게 똑같을 수 있지?
진짜 잘하는데?
근데
미드?
이거 개 잘하는데?
졌어.
그건 상대 아칼리 못하는 거 아니냐?
아니, 삐부가 잘하는 건데?
오케이 good!
왜?
오케이.
뿡아, 너 왜 자꾸 나 그렇게.
역시! 어, 아칼리 아칼리!
아칼리 미야, 아칼리 미야. 어, 내려갔다.
아니, 삐부가 못하는 건데?
아, 벌써 내려감. 실화냐.
와, 이걸, 와, 룰루 이걸 살리네?
이건 삐부가 못한 거 맞는데? <laughs> 아, 이거, 어, 이거 미안.
미안하다. 이거 미아가 바로, 바로 갔네.
음.
음.
이게 안, 이게, 음.
노동용.
어,
나보리. 헤르메스.
아, 오늘 룰루 좀 잘하는데?
<laughs>
<laughs>
뭐? 삐부 누나 현상. <gasps>
어?
뭐?
사백 원?
나 현상금 다 외워.
우리 중에 제일 비싸?
<gasps> 나 뭐? 너무 잘 컸고.
이게 바로 삐부니?
아, 이런.
아, 이게 롤몬인가 역시?
<laughs> 요즘 롤 냄새
와, 저걸 어떻게
연금 탔네.
맡더니.
연금 탔어.
삐부 일로 와봐. 삐부 일로 와봐.
알았어, 알았어.
비부.
어디, 어디?
와,
봐봐요. 뒤에 있잖아.
어디 아무도
멍청아, 뒤에 있잖아.
엠브이피라서 오른이 선물 준다.
어, 뒤에. 아, 여기야, 선생님. 와, 선물
와, 엠브이피
와, 저거 이번 판
받았다.
인정받았다.
캐리할 사람한테만 주는 건데.
그니까 오른이 첫템 주는 거 그 개쩌는 건데.
감사합니다. 나 선택받았다.
어, top 전령 풀었다.
너무 기뻐.
한타 봐, 봐도 돼.
나도 갈게, 나도 갈게.
어!
아칼리 bottom bottom 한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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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타.
어, 어.
아, 그냥 하자. 나도 올라가고 있거든?
어!
아, 이거는 못 살렸다.
오른 공좀, 오른 공좀.
갈게. 나 안 녹거든 어차피.
아, 나 너무 좋겠어.
미포? 오.
나이스.
일로 와봐.
임리 살려.
잡았다.
나이스.
응,
오,
바로 가도
나이스.
나이스.
되겠다.
음.
어, 얘 갑자기 이거 치는데 뭐임?
네?
뭐야, 어디 갔어? 뭐야?
미쳤나 본데? <laughs> 어? 어?
어, 어, 깜짝이야.
오! 오, 깜짝아.
아니, 아니, 아니. <laughs> 더블유 해줘.
어, 깜짝아.
근데 내가 태, 피가 너무 없어가지고.
내가 감히 부삐님을 믿지 못했다니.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이런, 죄송합니다.
와!
기억하려고 쳤나? 저에게.
와우.
오.
와우.
여기까지 와. 다 잡아줄게.
<laughs>
가자. 얘 노플? 얘, 얘 노플 얘.
어, 근데 이거 마무리해 주실 거야.
어? 했어.
서서서서서. 서서서서서.
오.
요. 서서서서.
나이스!
오.
와.
나이스!
오.
<laughs> 끝나고요.
어.
Good.
저희가 저걸 끄네. <laughs>
건방지도다.
아! 아!
아!
아!
아니.
아! <laughs> 진짜. 어, 들어가다가 끝났네.
어?
그,
어?
때려!
어?
룰루! 룰루 때려!
요즘 내렸긴 했네.
<laughs>
<laughs> 아, 뭐해!
이러면 괜찮아야 해. <laughs> 이러면 괜찮아야 해.
아, 뭐하냐고.
<laughs> 오오오오, 다시 가야 돼.
나의 검은 당신의 것이요.
아니, 이거 치면 되지, 이거를.
당신의 것이요.
어, 왜 저걸 치고 있어? 하나.
사랑해. 트위치 누누다.
블리츠?
덜덜.
각 떴다, 붕어야.
헐. <clears throat>
유미할게.
<laughs>
<laughs> 붕어야,
오케이.
나 모르가나 할 줄
이즈음이 각이가,
각 떴다.
알았는데 저게 나오네.
이거, 이거 이즈음이 각이다.
아.
붕어야, 각 떴다. 유미할게.
탑승 온.
와, 모르가나, 와.
음.
뭘, 뭘 가나라고?
이걸 모르가나를 안 한다고?
이런 거 실력으로 딱 블랙 쉴드. 어? 누누가 눈자에 굴리고 와도 속박 날리고 우리 원딜한테 블랙 쉴드.
음.
아니, 유미하세요.
야, 니들이 하랬다.
아니, 유미하세요.
아니야, 유미해.
니들이 하랬다.
모르가나 해, 모르가나 해, 모르가나 해,
아니야, 유미해.
니들이
모르가나 해,
아니야,
유미해, 유미해,
하랬다.
모르가나 해.
유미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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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미해,
유미해, 유미해, 유미해,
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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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아,
유미해,
유미해,
니들이
모르가나 해.
유미해.
유미해, 유미해.
하랬다.
와, 그냥 모래가 나오고 싶어서 그냥 어?
어. 어, 니들이 하랬다.
그냥 꽉 닦고.
나 유미하고 싶었는데 니들이 하고 싶, 니들이 하라 그래서 나 했다.
유미하라고 했잖아. 유미하라고 했잖아. 유미하라고 했잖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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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랬다.
변, 변명하는 거 봐. 와, 본인이
어,
어.
이거 하고 싶어서 해놓고선.
하랬다.
에휴.
어, 하래서 함, 저마듬, 수고.
내린다고 채팅창에서 막.
탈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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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진. 와, 이걸 안 들어?
아니.
야! <laughs> 뒤질래?
그거를 이제 얘기하면
방금은, 방금은 아예 못 누르게끔 얘기한 거잖아.
와, 아니 내가 몇 번을 말했는데 이걸 못 듣지?
야!
몇 번을 얘기해?
아?
나 최소 열 번은 얘기했어, 진짜로.
아! 아, 횟수로 따지자 이거지? 오케이. 알겠어.
와, 이걸 못 듣네, 진짜. 와.
오케이, 알겠어.
싸우지 마, 친구들.
하, 진짜 열받네.
top이 뭘 알아?
저 정글인데요?
나, 야, 뭔데 너?
bottom에 대해서. top이 뭘 하냐고.
정글이라는데?
저, 그니까 top이 뭘
너 뭔데 너?
정글이라잖아!
알아?
어, 어, 타임, 어, 어, 타임, 어.
미드는 왜 가만히 있어? 상체가 욕먹는데.
어, 뭘?
뭐해? 편 안 들고.
어, 갑자기 저는 미군데요?
아주머니 쉬고 계세요.
저 중간 뭐?
아주머니 쉬고 계세요.
아줌마라고? 아, 누구야? 너 누구야?
와, 저거에는 발끈하네.
<laughs> 아, 미, 아, 미, 개귀엽네.
얘네 여기 있다.
어어어!
피오라 뒤에 오잖아,
야야야!
Nice nice nice!
피오라!
야야야, 연막타 대박! 연막타 대박! 연막 대박! 연막 대박!
어.
뭐가 대박, 뭐.
기다려, 아니야. 진짜 대박, 진짜 대박. 우와, 나이스 속박, 나이스 속박. 나이스 속박, 나이스 속박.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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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뒤에 피오라, 뒤에 피오라, 뒤에 피오라.
에이, 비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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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오라.
노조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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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어라 노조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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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어! 와, 나이스!
야, 더 만들길 잘했지? 탈진이어서 못 잡았네. 에휴, 진짜.
어?
아, 나 이 레벨 언제 찍냐.
어?
어구, 어우.
어, 이거 어떻게 맞췄어?
어, 뭐야, 이게?
뭐야, 쟤 왜,
근데 럼블 좀 선 넘어 진짜. 우리 정글 진짜 삼 킬인데 여기까지 나와?
성윤아.
어.
어?
<laughs> 저거 왜 삼 데스야?
웃기세요? 인베 때 누
그러네? 왜 어떻게 된 거야? 잠깐만, 언제 그렇게 된 거야?
<laughs>
인베 때 누구의 희생이 있었다 생각하세요 지금?
아하! 아!
네?
성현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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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 저렇게 많이 죽었냐.
나도 이제 봤어.
아니,
어.
아, 나 씨에스 반칙 미쳤네 이거.
지금, 지금 삼 분인데 세 번 죽었어.
와, 삼 분 초갔어.
<laughs>
와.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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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니에요. 안매하셔도 돼요. 예, 수고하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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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laughs>
리퍼 타자 그냥.
성훈아, 성훈아 돌아와, 미안해.
어, 다시 하기 떴는데? 어, 다시 하기 고?
그럼 아.
한 다음에 리퍼 때리자.
어, 다시 하기 하자, 다시 하기.
저기 빨리 들어와.
고독한 탑솔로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고독한 탑솔로 온. 네, 자랭 파토 나가지고 솔랭 돌리고 있어요. 음. 큰일 난 것 같은데? 제가 일 킬 하면은 일 킬 하면 다시 딛고 들어갈게요. 죄송합니다. 제가 멘탈이 안 좋아서 그래요 지금.
제일 큰일 난 건 top이에요.
저도 알아요. 누구야 돈 해본 사람. 직업 말이 없네.
내가 원한 건 이게 아니었는데. 미안해요, 내가 잘못이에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성윤아, 보고 싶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음,
저돌적. 저돌적인 써내.
죄송합니다.
네.
예, 죄송합니다.
맞아요.
그냥 이만 원에 눈이 멀어서 초과세 해버렸습니다.
맞긴 해.
맞아요.
맞긴 해. 와, 나 젤리 먹는데 이빨에 졸라 껴. 오늘 밤에는
티엠아이 뭐지? 티엠아이 뭐지? 티엠아이 뭐지?
<laughs> 진짜 아무로 갔는데.
오늘 밤엔 진짜 이 뽀닥뽀닥 씻고 자야지.
그럼 나는 오레오에 핫스틱 먹어야지.
닥쳐.
<laughs> 갑자기 닥치라.
아, 코레트, 코레트한테, 코레트한테.
<laughs> 아, 깜짝 놀랐잖아.
<laughs> 내 방송에서 꺼져.
<laughs> 개화났네.
밴해. 밴하는 게 제일 좋아.
대단해.
야, 우리 빨간색이다. 둘 다. <laughs>
<laughs> 우리 불타고 있어.
대단해.
난 너한테.
아, oh shit.
<laughs> 오, 뭐냐고.
멘트 뭐냐고.
<laughs>
아, 아, 아 미치게 하네.
오, 뭐냐고. <laughs> 이거 설렌 거냐고, 젠장 뭐냐고.
Oh shit.